자식을 또 얘기해서 얘기를 하면은 교통사고 났다고 빨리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최희정이 엄마예요? 그래 그래서 아, 그렇다고 내가 최희정이 엄마라 그랬더니 아유, 최희정이가 많이 다쳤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카드가 뭐 연체됐다고, 우리는 연체될 리가 없거든요.
그러더니 아들 하나 있고 여유가 있으니까 당한 거야.
그래서 여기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은 그런 거 절대로 당하시지 말라고 미리 예방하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연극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잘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우째 나에게 이런 일이 시작하겠습니다.
내 얘기 좀 들어봐 주세요. 네. 아니, 내가 며칠 전부터 눈이 침침해서 병원에 갔더니 대뜸 나한테 실비가 있냐고 묻는 거야.
어, 실비요?
어, 실비.
사기로 판명이 되잖아요. 어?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오천만 원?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지는 겁니다.
십 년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 이런 사기 당하지 않으시도록 꼭 조심하셔야 합니다.
예, 예금 인출이죠.
얼마를 출금하시겠습니까?
아까 아, 오백만 원이라 그랬죠?
첫째, 첫째, 돈 많이 준다는데 이유 있다. 있다. 고수익 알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둘째, 이상한 전화 받지 말고 이상한 문자 보지 말자. 말자. 말자.
셋째, 자녀 납치 다 거짓말. 당사자에게 전화하자.
전화하자. 전화하자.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만약에 사기를 당하면 신고를 해야 되는 전화번호는? 아, 방인순 어머니 정답은? 일삼삼이. 일삼삼이 정답 어머니. 우리에게 연극을 해주신 곳은 어디일까요?
경찰청. 경찰청.
경찰청 아니고 청파노인복지관 아닙니다. 힌트는 저기 써있어요. 손영순 어머니 정답.
아유, 세상에 그런 일이 있구나 하고 진짜 이거 교육이 잘 봤어요.
재밌었고 우스웠고 어? 여기 선생님들도 참 차분하게 잘해주셔서 아주 감사합니다.
난 너무 재미졌고 많이 배우고 얘랑 많이 웃었어. 나 웃으면서 여기 제일 컸을걸? <laughs> 응. 어, 엄청 앵간히 웃겨야지.
하나도 없지. 만약에 우리 딸이 어디 잡혀갖고 있다 그러면 정신 하나도 없죠. 사실 엄마로서는. 그런데 이제 오늘 그걸 보면서 아, 이것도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되겠다. 먼저 전화를 끊고 우리 딸한테 먼저 전화를 해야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오늘. <laughs> 그렇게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자.